쉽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오.
편리하고 정원친구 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구근이 많습니다.
정말 많아요.
구근을 층을 둬서 심는다고 하면서요.
네.
그 뭐라 그러죠?
벌브 라자냐라고 하는데요.
아, 벌브 라자니아.
네.
네.
구근 레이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라자냐가 이렇게 층층이 면과 소스와 이렇게 층층이 있잖아요.
층이. 음.
그거를 따서 만든 게 벌브 라자냐라는 뜻인데요.
음.
봄에 일찍 피는 구근부터 늦게 피는 구근까지 시간차를 두고 여기서 화분에서 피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초봄부터 늦봄까지 화분 하나에서 계속 구근을 즐길 수 있는 거죠.
네.
원래 사실 이거를 가을에 해야 돼요.
원래 가을에.
지금 말고 <laughs> 구근이 피지 않았을 때, 알뿌리만 있을 그 가을 시절에 해야 되는데.
네. 네. 핵심은 그동안 우리가 평면적으로 구근을 심었다고 하면 이제 입체적으로 구근을 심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올 가을에 그렇게 한번 작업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자, 우리가 화분을, 화분을 우리가 잘 보이라고 반을 좀 잘라놨어요.
네. 네.
잘라놨는데, 자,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?
네. 사실 이 화분보다 더 큰 화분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
좀 더, 네.
지금 저희는 무스카리, 수선화, 히아신스, 그리고 튤립 총 세 가지의 층으로 보시면 돼요.
음.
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필요하지만 나는 아, 두 개만 할 거야.
음.
그러면은 좀 자-, 짧게 하셔도 괜찮습니다.
이 정도로? 네.
네.
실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일 층, 그리고 여기 이 층, 그리고 삼 층이에요.
네. 일 층. 네.
가장 늦게 피는 거를 밑에다 놓으시면 돼요.
밑 아래쪽에다가.
네, 가장 늦게 피는 걸 아래쪽에 놓으시고 가장 일찍 피는 걸 위에다 놓으시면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무스카리, 그리고 히아신스, 수선화 중간층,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튤립이 있습니다.
네. 하나, 튤립. 네. 배수층을 깔아준 다음에 이걸 심고, 심 다음에 이걸 다 덮어버리는 거지.
네. 그 다음에 아, 난 수선화 심을래.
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수선화 이렇게 심어, 심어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네.
근데 이거 할 때 지금 우리가 평면적으로 보는데 이게 동그란 게 심으시면 일 단과 이 단에서는 겹치지 않게 일 단 심었는데 이 단을 그 위에다 또 심으시면 안 돼.
일 단과 이 단이 겹치지 않죠. 네. <laughs> 그쵸. 그럼 얘가 이제 너, 어, 너 뭐하니?
올라갈 데가 없는 거예요.
<laughs> 네.
삐지로 올라가니까 힘든단 말이지.